하, 하, 하. 노래 빠를 땐 어떻게? 이렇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네 상태에서 비트 위에 나그네. 하, 하, one, two, three. Come on. 디제이 원나서 come on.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뜨레기입니다. 오늘은 스팀에서 단돈 삼천 원에 팔고 있는 리듬게임 뮤즈대쉬를 해볼 건데 롤플레잉 방식의 리듬게임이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게임 속으로 도킹! 자, 일단은 제가 레벨 십삼까지 키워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일러스트도 이뻐요. 처음에 시작하면 노래가 한두 개밖에 없을 텐데 레벨을 하면 할수록 노래가 이렇게 생깁니다. 근데 레벨업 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한 판, 두 판, 세 판 정도 하면은 레벨이 금방금방 오릅니다. 일단은 한 판을 해볼게요. 노래가 뭔가 신나 보이죠? 애니메이션 주제곡 같기도 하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요 띠링 띠링 하 하 하 하 하. Come on, come on, come on. 이게 조작키가 두 가지밖에 없어가지고 조작하기가 쉬워요. 일러스트가 너무 귀엽죠? 노래도 너무 좋아요. Bounce this party, let's go party, come to party, let's go party, bam. 하! Come on. 쉬워 보이죠? 아이고. <laughs> 말하자마자 바로 Yes, I did. 노래가 은근히 중독성이 있어. 아이고. 뭔가 게임을 하면서도 랩을 흥얼거릴 수도 있고 노래도 흥얼거릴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어, 뭐야. 아, 가끔씩 저게 왕이 날라와요. 그것도 막아야 돼. 아, 어렵다. Come on. 아이고. 근데 노래가 너무 신나다 보니까 아, 재밌어. 마지막 연타! 약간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 제가 지금 어려움을 했기 때문에 어려워 보였지 쉬움을 하면은 정말 쉽습니다. 레벨업 해버렸죠? 어, 신곡이 나왔겠는데 그러면? 너무 쉬워 레벨업이. 오, 예. Yeah. 이게 중국 노래랑 일본 노래가 섞여 있는데 중국 노래도 계속 듣다 보니까 괜찮아. 가봅시다. 약간 노래를 입혀볼까요? 오, 어, 비트 지렸다. 오, 하, 하.
하. One, two. One, two, three, and four, and one, two, three, and four. One, two, three, and four, and one, two, three, and four. One, two, three, and four, and one, two, three, and four. One, two, three, and four, and one, two, three, and four. 약간 엇박자도 있거든요, 중간중간. 빰. 와우. 와, 노래 개 좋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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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놓쳤다. 연타 타임. 오, 노래 좋아. 후! 후! 연타 타임. 아, 노래 진짜 좋다. 자, 그러면은 약간 이런 느낌. You wanna dance time, 나와 함께 춤을 춰요. You wanna dance time, 나와 함께 춤을 춰. You wanna dance time, 나와 함께 춤을 춰요. You wanna dance time. 아, 아, yo. 너희들은 모르겠지만 나는 라면을 먹었지. 아, 라면 먹고 라면 먹었지. 또 라면 먹었지. 매일 먹어. 왜냐하면 집에는 밥이 없기 때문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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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양실조 걸리겠어. 너희들은 학교 갔겠지. 하지만 나는 집에 있지. 게임을 하지. 너희들은 책을 펴고 공부를 하겠지만 yeah, wow, yeah, wow, yeah. 나는 게임을 하네. 어, oh, yeah. Come baby. 공부 좀 하란 말이야.
하트를 줘봐 냠냠냠냠냠. 하트를 줘봐 나는 사랑이 고파요. 하트를 줘봐 나도 좋아요. 약은 써요 사탕을 주세요. 약은 써요 사탕을 주세요. 약 주지 말고 사탕을 주세요. 약 주지 말고 사탕을 주란 말이야 새끼야. 지려버렸죠? 완전 찢어 발라버렸죠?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evolution 한번 해봅시다. Come on. One, two. 몸통 박치기 필요 없어. 다 막을 수 있어. 몸통 박치기 다 막을 수 있어. 별사탕 주세요. Come on. One, two, three, and four, and four, and four, and four. Party, party. Let's go party, party, party. Come on, come on. Let's go party, party, party. 별사탕 먹어주고 Let's go tonight, let's go tonight. 몸통 박치기 막아주고 점프해주고 점프, 점프, 점프. 몸통 박치기 막아주고 유령 먹어주고 별사탕 먹어주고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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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점프. 올 때가 됐다. 몸통 박치기. 왜 폭탄을 막아야 하는 거지? 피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어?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다 거짓말인 거죠? 에야. 자, 이렇게 오늘은 뮤즈 대시를 해봤는데 가격이 저렴한 것 치고 너무 재미있었어요. 음악도 좋고 일러스트도 이쁘고 특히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만한 리드게임입니다. 끝! 핫! 핫! 원, 투, 쓰리, and four. 원, 투, 쓰리, and four. 원, 투, 원, 투, 원, 투, 차차차. 쓰리, 티저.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 좋아요. 하하하하, come on. 하.
Hey! One, two, three. 하, 하. One, two, three. Come on. 너무 빠른데? 알림 설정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구독, 좋아요. 하, 하, 하. 노래 빠를 땐 어떻게? 이렇게. 후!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네 비트 위에 나그네. 하하. One, two, three. Come on. 디제이 원나서 come on. 구독 따따 알림 설정 따따 구독 따따 알림 설정 따따 구독 따따 알림 설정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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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구독 따따 알림 설정 따따 구독 따따 좋아요 따따 따따 구독 따따 하하 따따따 더 허 맞았어. 구 Come on, come on, let's go tonight. 구독 구독. 빠른 곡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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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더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해 하하. 구독. 너무 빨라. 너무 너무 빨라. 하하. 구독을 눌러줘요.